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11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월요일은 어제 주일 말씀을 summary하고 또 오늘 새벽 잠언을 뽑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 말씀은 절대 하나님의 뜻이 있어 그같이 하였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뜻길. 저는 한마디로 이 말씀이 뜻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말씀대로 사는 삶, 말씀이 생명이고 영의 양식인 고로 말씀을 절대 중심에서 말씀을 보는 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이 문장이 가장 마음에 들고 머리에 들어왔습니다. 그 말씀대로 뜻대로 우리는 그 길을 갈 것이고요. 그 길에 성삼위와 영원히 함께할 것을 다짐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 잠언 영의 세계 대화 통로라는 키워드를 뽑아 보았는데요. 하늘과 인간이 통로를 통해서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아, 이것이구나. 알고 있었는데 또 알았지만 이렇게 또 궁금해하고 또 연구하고 이렇게 깨닫는 그런 사명자의 모습을 통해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이해, 또 하나님을 통한 역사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말씀을 상고하면서 더 깊이 은혜와 감동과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주일 말씀 먼저 summary 할게요. 사람은 편할수록 거기에 빠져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신앙생활 하기가 어렵습니다. 편할수록 아무 문제가 없으면 기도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사람이 편할수록 아무리 메시아 예수님이라도 섬기고 사랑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편한데 뭘 더 원하겠습니까? 사람은 문제가 생겨야 기도합니다. 어려움과 고통을 받게 되면 밤을 새우면서 기도하고 자기를 도울 자도 찾고 하나님도 찾고 구원자도 찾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삶을 괴롭게 해서라도 깨닫게 하고 하나님과 주를 믿게 하여 영원히 구원시키십니다. 성경의 모든 사명자들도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고생하며 살았습니다. 고생되어도 절대 하나님의 뜻대로 하여 결국 성공했습니다. 성경은 고생되어도 생명길을 가야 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보냅니다. 어느 시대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이와 같이 이러하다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끝까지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 구원에 신경 쓰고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살아야 자기 구원을 이룹니다. 하나님이 은밀하게 행하심을 절대 믿고 살아야 합니다. 모두 이 시대 개인들 하나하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습니다. 고생하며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을 더욱 찾고 기도하며 자기 몸과 마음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야 성공합니다.
고생되고 어려울 때가 하나님과 주를 찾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이기도 하고 반대로 안 믿는 운명의 길로 가게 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더 잘 믿게 되기도 하고 잘못 생각하고 더 안 믿게도 됩니다. 환란 때 이같이 극적으로 갈리게 됩니다. 모두 우리가 하면 실패합니다. 주가 해야 됩니다. 전능자 하나님이 성령과 함께 자신의 일이니 하십니다. 온전히 맡겨야 해줍니다. 자기가 하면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입니다. 이같이 결국 삼위가 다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안 보여주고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행하도록 하여 구원과 뜻을 이루는 역사를 펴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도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눈으로 하나님을 보고 말 안 하고 가는 것보다 하나님을 안 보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안 보인다고 보려고만 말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문으로 들어라. 그래야 너희가 환난에서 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내가 기도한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낸 자를 보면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이 시대는 상징으로 볼 수도 있고 말씀도 해주시니 얼마나 좋습니까? 나 하나님을 안 보고 내 할 말을 해주는 것을 듣는 것이 나의 얼굴과 영의 몸을 보기만 하고 말 한마디 안 듣는 것보다 낫다. 보여주면 말씀 집중 안 한다. 생명시 안 한다. 보는 것을 중심한다. 너희들도 사랑하는 자와 만나면 그러지 아니하냐. 나의 말을 생명시하며 들어라. 말씀이 생명이다. 영의 양식이다. 말씀을 들어야 시대의 의문이 풀린다. 섭리 문제가 풀린다. 그래야 환난을 이긴다. 말씀으로 나 하나님과 주도 나타나는 것이다. 말씀을 생명시하여라 하셨습니다. 네, 새벽 잠언입니다. 전능자 하나님은 사람에게 말씀할 때 귀로 들리게 말씀하시지 왜 마음으로 느끼고 생각나게만 하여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계시인지 나의 지적 생각인지 모르게 헷갈리게 하시냐고 물었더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나의 길이 있는데 그 통로로 다녀야 되지 않겠느냐. 영이니 영으로 말해야 되지 않느냐 하셨다. 하나님은 곧 영이시니 마음 생각 혹은 우리 영으로 통한다고 하셨다. 깨달아지기로 전화하면 전화로 통하고 대면하여 말하면 말로 통하고 눈짓하면 눈으로 통하고 행동하면 행동으로 통해야 된다는 이치를 알고 깨달았다. 그러므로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천사, 영들은 느낌과 감동, 마음의 음성으로 통하고 혹은 자신이 스스로 깨닫게 되기도 하고 마음에 느껴오기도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다.
사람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님, 자기를 구원한 자와 누구든지 이야기하고 싶지만 영이라 소원을 하여도 못한다. 기도할 때나 평소에 자기가 하나님, 성령, 성자께, 예수님께 수십 마디를 하여도 사람의 말이 들려오듯 귀로 음성이 안 들려온다. 고로 내 말을 들으셨는지 혹은 안 들으셨는지 자기 혼자만 자기 마음과 말하였는지 생각하게 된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영의 세계의 대화 통로는 마음이다, 생각이다. 어느 때는 뇌로 주어 생각나고 환상으로 보이기도 한다. 이것이 영의 통로다, 혼의 통로다 하셨다. 때에 따라 현실을 실체로 혹은 가상으로 징조로 보이면서 말씀하기도 하신다. 때로는 환난으로 말씀하시고 자연계시로 하시고 사람 통해 말씀하기도 하신다. 혹은 성경 읽을 때 깨닫게 하시고 성경 본문을 음성으로 들리게 하여 하고 싶은 말을 하기도 하신다. 혹은 동물, 사람, 구름, 바람 등 하나님의 창조물이 글이 되게 하여 전하시고 화면같이 보여 깨닫게 하신다. 아멘. 그때마다 합당한 만물을 보이며 깨닫게 해주시고 이와 같이 이러하다 하시며 실체 겪게도 하신다. 하나님이 만드신 천지 만물이 실체 글이다. 말씀이다. 아멘. 네, 오늘은 말씀이 길었는데요. 이 말씀 다 소화하고 꼭 깨닫고 실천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